아, 저 전주 찍으려고. 동전 주세요. 어, 너무 어두워서 이게 무슨 유령도시 가는 거야. 따리라라 리라리라. 네, 굉장히 저게 오 작고 깔끔하고 괜찮아. Yes. 와우, 공사뷰. 세상에.
풍양문.
네. 어, 밥이 많이. 어, 어, 몇 년 만이야. 어, 이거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 그치? 이천 원 있어?
미안, 오해했네 내가. 음.
전용 코인?
음.
음. 인, 호랑이. 이렇게 해서 열고 한 다음에 빈 캡슐은 여기다 이렇게 버리는 거야. 자, 좋은 시절이 돌아왔다. 설사 막힘이 있다 해도 주저하지 말고 꾸준히 경영하는 것이 좋으리라. 헉! 근심과 걱정보다는 기쁜 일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신수로다. 기쁜 일이 떨어지는 신수로다.
아무데나 대고 덤벼들지 말라. 필히 재물을 얻게 될 것이다. 팔월 달에 하늘에서 특별하게 나만 복을 내려주시니 재물이 모두 내 것이요. 어, 진짜 고양이야. 어머 세상에.
일냥이 아니래.
길냥이 아니래. 그래, 방울도 있네. 개 딸려갖고.
저 뒤에도 있네.
어머머머.
나 자리 섰는데 저기도 있네.
아, 너무 예뻐.
경계를 안 한다.
안녕. 안녕. 아이고, 길고양이. 아, 길냥이 아니랬지? 어이구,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응? 응? 귀찮대. 어이? 아이? 그래, 고양이들은 여기 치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어이? 얘 진짜 개냥이다. 응. 너 진짜 개냥이다. <laughs> 자, 우리 갈게. 뭐야? 귀여워.
솔직히 그러네.
음.
자, 그만 그만.
오빠 스타일대로 약간 빨갛게 될 듯. 그치?
제가 신규 데려가서 어떻게 한 줄 아니?
음.
나 호박, 호박 같은데? 뭐지 이거?
국 너무. 어, 너무 예뻐. 하늘 색깔 여긴 예뻐. 와, 너무 예쁜데? 그치? 우와. 하늘이 너무 예뻐. 너무 예쁘지?
응.
어, 나도 이런 거 막 만들어 놓고 사람들 구경 오게 하는 그런 거 하고 싶다. 내가 만들고 싶은 거, 고양이나 강아지나 이런 거 그림, 뭐 이런 조형물 그런 거 다 해놓고 사람들 구경 오는 그런 걸 하고 살았으면 좋겠어. 어, 어, 영감이 막 솟구치는 느낌이랄까? 어?
근데 그 사람들 괜찮나
이렇게 들어와서 그러겠지.
안 되는 거 걷어내나?
들어가서 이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아, 이거 되게 느끼겠다, 그지? <laughs>
거니까.
세상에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성문제가 뭐가? 과연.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맛있다. 맛있지?
응.
아, 모과차도 너무 좋은데? 그치?
응.
내 속내로 오라 그래야겠군.
응.
그럼.
위대한 디즈니 플러스.